안녕하세요 여러분, 릭뷰입니다. 지난밤 애플에서 신제품을 우르르 쏟아냈는데요. 사실 신제품이라 보단 업그레이드 같은 제품도 좀 있었고요. 또 이런 게 혁신 아닌가 싶은 부분도 있었습니다. 일단 핵심적인 내용만 요약해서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가보시죠. 먼저 가장 궁금해 하실 부분, 한국 드디어 아이폰 1차 출시국이 되었습니다. 첫 번째로 공개된 애플워치 시리즈 10. 사실 큰 변화가 있을지도 모른다는 10의 의미를 저버리고 기존과 뭐 큰 차이는 없어요. 외형적으로 약간씩만 차이가 있는데 OLED 탑재 알루미늄 합금 모델에 뭐 제트 블랙 색상이 추가된 점, 티타늄 라인이 유광이 된 점, 나이키와 에르메스 라인도 같이 출시됩니다. 이게 디테일적으로 봤을 때는 스피커 모양이 좀 바뀌었고 구조 변경이나 뭐 경량 소재 사용 10% 정도 얇아진 케이스 이런 것들이 포인트인데 일반적인 눈으로 봤을 때는 큰 차이는 못 느끼겠더라고요. 그것보다 애플워치 10을 공개하면서 수면 무호흡증 측정을 이제 애플워치에서 할 수 있음을 공개했습니다. 최신 제품만 적용되는 게 아니라 애플워치 9 시리즈랑 애플워치 울트라 2에서도 사용이 가능하다고 하더라고요. 요게 저는 되게 특이한 부분이라고 생각을 했어요. 현대인이 많이 겪고 있는 이 수면 무호흡증을 애플워치로 체크할 수 있다는 게 너무 신기하더라고요. 한국 기준으로는 9월 11일 오전 10시부터 사전 주문이 들어가고요. 출시는 9월 20일부터입니다. 알루미늄 기준으로 59만 9천원, 티타늄은 99만 9천원부터 가격이 형성되어 있습니다. 애플워치 울트라는 색상만 추가가 되었고요. 이에 걸맞는 새로운 Milanese Loop랑 밴드들을 선보였습니다. 흥미로운 건 에르메스도 이번에 울트라 버전으로 출시가 되고요. 이 새로운 컬러와 애플워치 에르메스는 9월 20일 출시 예정입니다. 주문은 지금 바로 공홈에서 가능하긴 하던데 출시는 20일 되어야 될 것 같아요. 다음으로는 에어팟 4가 출시됐는데 미국에서는 바로 주문할 수 있지만 국내 출시는 추후 공개라고 합니다. 아이폰 같은 경우는 1차 출시국이 됐는데 불구하고 에어팟은 좀 특이하더라고요. 노이즈 cancelling이 없는 모델은 19만 9천원부터, noise cancelling이 있는 모델은 26만 9천원부터 이렇게 두 가지 라인이 출시됐습니다. 노캔이 있는 제품은 어떨런지 궁금해서 미국 공홈에서 바로 주문을 했고요. 도착하는 대로 바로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품이 궁금하시다면 지금 구독과 알람 설정 꼭 눌러주세요. 에어팟 맥스는 말 그대로 업그레이드였어요. 라이트닝 포트에서 C타입으로 충전 포트가 교체가 됐고요. 색상이 추가됐습니다. 9월 11일 오전 10시부터 주문이 가능하고 9월 20일 출시 예정이고요. 사실 이번 발표에서 새로운 제품보다 가장 흥미로웠던 건 에어팟 프로 2세대의 청력 손실 체크 기능, 청력 체크 기능, 이런 다양한 표현이 쓰이긴 하는데 보청기 기능이 에어팟 프로 2로 사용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이걸 업그레이드를 해준다고 했는데요. 이거는 어떻게 보면 업그레이드보다는 에어팟 프로 2에다가 새로운 숨을 불어넣는 그런 느낌이었어요. 애플에게 있어서 간만에 느낀 혁신이 아닐까 싶긴 합니다. 다음으로는 아이폰 16이 발표가 됐습니다. 똑같이 알루미늄을 사용을 했고 색상은 울트라마린, rose teal, black, white 이렇게 5가지로 나옵니다. toggle 버튼 드디어 사라지고 얘도 액션 버튼으로 교체가 됐어요. 6.1인치, 6.7인치 플러스 모델 이렇게 두 가지로 출시가 되고요. 디스플레이는 여전히 프로모션이 없습니다. 좀 아쉽죠. 새롭게 탑재된 카메라 컨트롤 버튼이 손가락 슬라이드를 인식하고 촉각형 스위치에 Taptic Engine의 햅틱 피드백까지 있다고 해요. 약간은 이걸 어떻게 쓰려나 싶긴 한데 애플에서는 카메라를 사용함에 있어서 아주 도움이 많이 될 거라고 어필하더라고요. 실제로 써봐야 알 것 같아요. 이걸 설명하면서 애플 인텔리전스를 계속 언급을 했는데요. 사실 한국이 애플 인텔리전스의 가장 강력한 후보 대상이 아니고 1차 출시국이 아닌지 뭐 어떻게 되는지 모르는 거고 한글 지원 유무도 사실 알 수가 없거든요, 지금 시점에서는. 근데 계속 애플 인텔리전스가 이런 이런 걸 만들어 줄 거다라고 얘기를 하니까 WWDC 때 얘기했던 걸 또 재탕하는 느낌이라 이 부분은 좀 아쉬웠습니다. 사실 많은 분들이 애플 인텔리전스가 어떻게 될 건지를 기대를 많이 하셨을 텐데 뭐 기존 모델에도 지원을 하겠다라고 얘기를 했지만 사실 정확한 날짜나 정확한 계획들이 아직은 좀 희미한 편이죠. 이런 부분은 좀 아쉬웠습니다. 아이폰16 같은 경우는 9월 13일 오후 9시입니다. 오전이 아니고 오후 9시부터 예약 시작이고요. 9월 20일 출시 예정입니다. 가격은 125만원부터, 플러스는 135만원부터입니다. 128기가 기준이고요. 마지막으로 16 프로 프로맥스가 공개됐는데요. 6.3인치, 6.9인치 프로맥스 이렇게 화면이 약간씩 커졌습니다. 원래 6.1인치에서 이제 6.3인치로 커진 거죠. 그래서 그런가 무게도 같이 증가를 해버렸어요. 프로맥스 같은 경우는 227g, 그럼 직전 모델보다 6g 정도 증가가 됐고, 프로는 무려 12g이 증가가 됐습니다. 199g. 네 가지 컬러, 블랙, 화이트, 내추럴의 새로운 컬러 데저트 티타늄이 추가됐습니다. 발열 때문인지 열 처리를 위해서 프레임 구조를 바꿨다고 얘기했고요. 여기는 A18 프로 칩셋이 들어갑니다. 또 마이크가 4개로 향상돼서 오디오 믹스 기능, 머신러닝을 사용하는 이런 기능들을 추가했다고 해요. 16 프로랑 16 프로 맥스 둘 다 5배 줌이 들어가고요. 마찬가지로 국내 기준 13일 오후 9시부터 예약 들어가고요. 9월 20일 출시 예정입니다. 참, 그리고 소소한 변화점 하나는 드디어 맥세이프 충전 속도가 증가됐어요. 25W가 지원이 된다고 하는데 이건 16 시리즈부터 적용이라 맥세이프 속도가 많이 빨라졌기 때문에 체감적으로 다른 느낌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번 애플 이벤트의 핵심 포인트만 이렇게 정리를 해봤는데요. 모든 출시 기준은 애플 공식 홈페이지이기 때문에 쿠팡이나 다른 오픈마켓 예약 일정이나 출시 일정이 따로 공개가 되면 그건 제가 따로 정리를 해보도록 할게요. 궁금한 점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열심히 답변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Let's go Rickies!